네. 자, 지금처럼 만약에 두 근의 차가 1이다. 아까는 b가 나왔고 2차 방정식의 두 근의 차가 1이다 라고 하면 두 근을 만약에 알파, 베타라고 했을 때는 어떻게 바꿔주는 게 좋을까? 아까처럼 봐봐. 두 근의 비가 5대 3이라고 했을 때는 두 근 알파, 베타를 5A, 3A라고 해서 문자가 두 개였는데 문자를 하나로 줄여줬잖아. 그치? 그럼 그렇지. 두 근의 차가 1인 경우에서도 두 개의 문자 알파, 베타를 알파와 알파 플러스 1 또는 뭐 알파와 알파 마이너스 1이라고 잡아줘도 상관없다란 얘기야. 그쵸? 그러면 첫 번째 두 근의 합, 알파와 알파 플러스 1이라고 하는 두 근의 합은 계수로 표현하면 2k 마이너스 3이 될 거고요. 두 번째 알파와 알파 플러스 1이라는 두 근의 곱은 k 마이너스 1이 되겠지. 그치? 맞아요? 자, 그러면 여기에서는 2알파 더하기 1은 2k 마이너스 3이기 때문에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건 뭘 구하라고 돼 있어? k를 구하라고 돼 있지. 그치? 맞아요? 그러니까 2알파는 2k 마이너스 4, 즉 알파는 k 마이너스 2로 바뀌는 거지. 그치? 알파를 k에 관한 식으로 바꿔서 뭐한다? 대입한다. 그러면 k 마이너스 2, k 플러스 1은 k 마이너스 1이 될 거고, 전개하면 k에 여기가 마이너스 1이지? K의 제곱 마이너스 3k 플러스 1은 k 마이너스 1, k제곱 마이너스 4k 플러스 2는 0이 되는 거야. 플러스 2, 3. 그쵸? 자, 그러면 얘를 뭐 할 거야? 얘는 k에 관한 몇 차 방정식이 됐어? 2차 방정식이 됐는데 여기서도 이걸 잘 보자. K를 구하래, 뭘 구하래? 합을 구하래. 지금은 인수분해가 되니까 너네들이 각자 근을 구해서 분명히 더할 텐데, 이렇게 k에 관한 2차 방정식에서 나올 수 있는 모든 k의 합을 구하라고 했잖아. 그치? 그렇지. 그때는 여기서도 뭘 사용하는 게 좋아? 여기서도 근과 계수와의 관계. 그래서 모든 k의 합은 그냥 뭐라고 해줘도 된다는 얘기야? 4라고 해줘도 된다는 얘기야. 이해갑니까?